안녕하세요 형님들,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머니포식자입니다. 중립 자사 유저들이라면 요즘 로드나인 게임성에 대한 많은 의구심이 드실 겁니다. 라인 유저가 아니라면 게임이 상당히 지루하고 재미없는 시기를 겪고 있을 테니깐요. 아니면 저만 그런 건가요? 어찌됐든 빨리 신규 지역 업데이트와 대규모 콘텐츠 업데이트가 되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너무 흥미를 잃어서 접을 뻔했던 위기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대규모 업데이트까지는 끝까지 한번 믿고 버텨볼까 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가 될 때까지 잠깐 스펙업도 멈춰놓고 다이아만 파밍하면서 자사 위주로 다마고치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떠신가요? 저만 이런 느낌이 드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게임사에서 무과금을 포함한 중소과금 유저들을 잡지 못하고 버려둔다면 게임은 아마 금방 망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번 업데이트가 망하면 로드나인의 인기도 급락하게 되지 않을까 매우 걱정스럽네요. 그래서 대규모 업데이트 때 꼭 이거 하나만큼은 개선됐으면 하는 게 있을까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차피 라인들이 좋은 사냥터와 모든 보스를 통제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길드 보스가 그렇게 센 편도 아니고 아이템도 그렇게 좋은 것도 대답하지 않기 때문에 소규모 파티 인원 같은 것을 내주던가 길드보스 레이드 개편 정도는 해줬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클래스 및 직업 밸런스, 어빌리티, 거래소, 시세 등 수많은 다양한 불만들이 존재하지만 적어도 게임 내에서 플레이할 때만큼은 흥미를 돋굴 만한 요소를 충족시켜주는 게 가장 급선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 로드나인에서 최우선적으로 개선되어야 할 사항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